세계 최대 반도체 위탁 생산 기업인 TSMC가 미국의 고율 반도체 관세에서 면제될 예정입니다. 에이에프피통신은 칠 일 대만 국가발전위원회의 류징칭 주임위원이 의회 브리핑에서 이 같은 내용을 발표했다고 전했습니다. 류 의원은 TSMC는 미국의 생산시설을 보유한 전략적 파트너이므로 백 퍼센트 관세에서 면제된다고 밝혔습니다. TSMC는 최근 미국 애리조나에 대규모 반도체 공장을 건설 중이며 이와 관련해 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. 반면 일부 대만 반도체 기업은 관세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 경쟁 업체들도 동일하게 적용되므로 경쟁력 차별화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입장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육 일 미국으로 수입되는 반도체의 최대 백 퍼센트 관세 부과 방침을 예고하며 자국 내 생산 확대를 강조한 바 있습니다. TSMC의 면제 조치는 자칫 글로벌 공급망에 미칠 파장을 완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 TSMC를 통해 칩을 공급받는 엔비디아, 애플, 에이엠디 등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큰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. 대만 정부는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여전히 진행 중이며 향후 관세 체계가 어떻게 확정될지에 따라 추가 대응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